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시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윳따니까야 제6권 진리를 위주로 한 가르침 제53주제 선 상윳따 S53 제1장 강가강의 반복 S53의 1에서 12번 Pacīnaninnā-sutta 동쪽으로 흐름 경 등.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띠에서 제따숲의 아나타 핀띠까 원림 극고도원에 머무셨다. 거기서 세존께서는 비구들을 불러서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네 가지 선이 있다. 무엇이 넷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감각적 욕망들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해로운 법들을 떨쳐버린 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인 고찰이 있고 떨쳐버렸음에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초선에 들어 머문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인 고찰을 가라앉혔기 때문에 더 이상 존재하지 않으며 자기 내면의 것이고 확신이 있으며 마음의 단일한 상태이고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인 고찰이 없고 삼매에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제2선에 들어 머문다. 희열이 빛발했기 때문에 평온하게 머물고 마음 챙기고 알아차리며 몸으로 행복을 경험한다. 이 선 때문에 평온하고 마음 챙기며 행복하게 머문다고 성자들이 묘사하는 제3선에 들어 머문다. 행복도 버리고 괴로움도 버리고 아울러 그 이전에 이미 기쁨과 슬픔이 소멸되었으므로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으며 평온으로 인해 마음 챙김이 청정한 제4선에 들어 머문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네 가지 선이 있다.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강가강은 동쪽으로 흐르고 동쪽으로 향하고 동쪽으로 들어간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비구가 네 가지 선을 닦고 네 가지 선을 많이 공부 지으면 그는 열반으로 흐르고 열반으로 향하고 열반으로 들어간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비구가 어떻게 네 가지 선을 닦고 네 가지 선을 많이 공부 지으면 그는 열반으로 흐르고 열반으로 향하고 열반으로 들어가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감각적 욕망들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초선에 들어 머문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인 고찰을 가라앉혔기 때문에 제2선에 들어 머문다. 희열이 빛발했기 때문에 제3선에 들어 머문다. 행복도 버리고 제4선에 들어 머문다. 비구들이여, 비구가 이렇게 네 가지 선을 닦고 네 가지 선을 많이 공부 지으면 그는 열반으로 흐르고 열반으로 향하고 열반으로 들어간다. 제2장 불방일품 S53의 13에서 22번 따따 갔다 숫다 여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래 경등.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중생이 발이 없건 두 발이건 네 발이건 여러 발이건 물질을 가졌건 물질을 갖지 않았건 인식이 있건 인식이 없건 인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건 그 모든 중생들에 관한 한 여래 아라한 정등각자가 그들 가운데에서 으뜸이라 불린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유익한 법들은 그것이 어떤 것이든 간에 모두 불방일을 뿌리로 하고 불방일로 모이고 불방일이 그들 가운데 으뜸이라 불린다. 비구들이여, 비구가 방일하지 않으면 그는 네 가지 선을 닦을 것이다. 그는 네 가지 선을 많이 공부 지을 것이다 라는 것이 기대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방일하지 않는 비구는 어떻게 네 가지 선을 닦고 어떻게 네 가지 선을 많이 공부 짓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감각적 욕망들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초선에 들어 머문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인 고찰을 가라앉혔기 때문에 제2선에 들어 머문다. 희열이 빛발했기 때문에 제3선에 들어 머문다. 행복도 버리고 제4선에 들어 머문다. 비구들이여, 방일하지 않는 비구는 이렇게 네 가지 선을 닦고 이렇게 네 가지 선을 많이 공부 짓는다. 제3장 힘쓰는 일품 S53, 23에서 34 Bala-sutta 힘경등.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어떤 일이든 힘쓰는 일들을 할 때는 모두 반드시 땅을 의지하고 땅에 확고하게 서서 힘쓰는 일들을 하는 것과 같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비구는 계를 의지하고 계에 확고하게 서서 네 가지 선을 닦고 네 가지 선을 많이 공부 짓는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방일하지 않는 비구는 어떻게 네 가지 선을 닦고 어떻게 네 가지 선을 많이 공부 짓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감각적 욕망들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초선에 들어 머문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인 고찰을 가라앉혔기 때문에 제2선에 들어 머문다. 희열이 빛발했기 때문에 제3선에 들어 머문다. 행복도 버리고 제4선에 들어 머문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비구는 계를 의지하고 계에 확고하게 서서 네 가지 선을 닦고 네 가지 선을 많이 공부 짓는다. 제4장 추구품입니다. S53, 35에 44, 에사나 숫다, 추구경 등. 비구들이여, 세 가지 추구가 있다. 무엇이 셋인가? 감각적 욕망의 추구, 존재의 추구, 청정범행의 추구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세 가지 추구가 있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세 가지 추구를 최상의 지혜로 알기 위해서는, 철저히 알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멸진하기 위해서는, 제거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 선을 닦아야 한다. 그러면 어떤 네 가지 선을 닦아야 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초선에 들어 머문다. 제2선에 들어 머문다. 제3선에 들어 머문다. 제4선에 들어 머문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세 가지 추구를 최상의 지혜로 알기 위해서는, 철저히 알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멸진하기 위해서는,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네 가지 선을 닦아야 한다. 제5장 폭류품 S53에 45부터 54 오가 숫다 폭류경 등. 비구들이여, 네 가지 폭류가 있다. 무엇이 넷인가? 감각적 욕망의 폭류, 존재의 폭류, 견해의 폭류, 무명의 폭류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네 가지 폭류가 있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네 가지 폭류를 최상의 지혜로 알기 위해서는, 철저히 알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멸진하기 위해서는, 제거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 선을 닦아야 한다. 그러면 어떤 네 가지 선을 닦아야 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감각적 욕망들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초선에 들어 머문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인 고찰을 가라앉혔기 때문에 제2선에 들어 머문다. 희열이 빛발했기 때문에 제3선에 들어 머문다. 행복도 버리고 제4선에 들어 머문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네 가지 폭류를 최상의 지혜로 알기 위해서는, 철저히 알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멸진하기 위해서는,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네 가지 선을 닦아야 한다.
이렇게 해서 제53주제 선(상윳따 S53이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삼보디 선원은 여러분들의 후원 보시금으로 오롯이 운영되어지고 있는 한국 theravada bhikkhuni 선원입니다. 여러분들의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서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오늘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